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F5디자인
윤태양.
이하나 실장입니다.
와.
오늘은 동탄 이신도시에 있는 한화꿈에그린프레스티지 30평대 신혼집 현장 소개해드릴 건데요. 보여드리고 싶은 공간들이 너무 많으니까 차근차근 공간별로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laughs> 이게 뭐야? 여기에 이 주방은 원래 디귿자 구조였죠?
네, 그렇죠.
네, 이렇게 디귿자 구조, 물론 이제 공사 전 사진이 여기에 뜨고 있겠지만 그 디귿자 구조에 키 큰 수납장이 있던 구조였어요.
이렇게.
이쪽에 냉장고장이 있고, 근데 그거를 저희가 이렇게 바꿔드린 거예요. 기역자의 아일랜드형으로. 근데 이 아일랜드에는 요거 신형이라고 해요. 요번에 뭐 이제 설치 기사님도 처음 해보셨대. 근데 이렇게 레버식으로 돌려서 조절하실 수 있는 엘리카 제품 인덕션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후드가 안 달려있죠? 후드가 이렇게 중앙에서 빨아들이는 역할을 해준대요. 그래서 이 제품 설치하실 수 있게끔 공간 마련해드렸고, 네, 상판도 칸스톤으로 고급지게 옆면까지 말아서 내려드렸습니다.
어.
<laughs> 그리고 이렇게 하부장 쭉 와주고, 여기에 보시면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 이렇게 위로 여시는 리프트 도어라고 해요. 여기 보면 밥솥 공간을 마련을 해드렸어요. 아직 밥솥이 위치해 있지는 않기는 하지만 이렇게 철물도 시공되어 있고, 닫으실 때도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공간 중에 하나인데 여기에 홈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여기 보면 여기 상판도 그렇고 미드웨이까지 같이 칸스톤으로 마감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상부장은 예쁘게 이렇게 유리장식장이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내부에 이렇게 조명이 매립되어 있죠? 이것도 주방 쪽 스위치 쪽에서 같이 조작하실 수 있게끔 배선을 작업해드렸습니다. 지금 예쁘게, 너무 예쁘게 DP를 해주셔가지고 네, 이렇게 깔끔하게 키 큰 장이랑 냉장고 수납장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방 공간 중에 또 좋아라 하는 공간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벽체 필름에 따라서 중앙에 이렇게 불온 조경으로 이렇게 1대1로 매립해서 공간을 마련해놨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멀리서 보면은 되게 오묘한 그런 느낌이 있고 공간의 확장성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천장에 보시면 이렇게 내림등이 따로 없어요. 그 이유는 최근 들어서 많이 내림등을 안 하는 추세이기도 하고 식탁을 꼭 이 사이즈나 이 제품 말고도 다른 걸로도 변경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천정에 이런 매립등으로 깔끔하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짠! 네, 거실입니다. 갑자기 사람이 바뀌었죠? 여기도 뭐 자막으로 또 나가고 있을 거예요. 자, 이제 거실에서는 설명드릴 것들 몇 가지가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보시면 온도 조절기가 원래 이 벽에 달려 있어요. 근데 들어오면서 바로 보이는 벽이고 포인트가 되는 공간이다 보니까 좀 지저분해 보여서 다른 쪽으로 옮겨드렸고, 그건 조금 이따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기존에 있는 스위치가 이제 조명도 작동이 되고 콘센트도 절전형 뭐 이런 식으로 작동이 되는 온오프가 되는 스위치였는데 그렇게까지는 필요 없다고 하셔서 요즘에 이제 보시면 이제 아시겠죠? 많이 쓰시는 융 스위치 중에서도 이제 느낌 있는 스템 컬러로 저희가 설치를 했고요. 지금 보시면 TV 벽체가 이렇게 필름으로 알판 작업이 되어 있는데 여기를 이렇게 한 게 뭐 디자인적인 요소도 있겠지만 이 식탁 옆쪽에 보시면 주방 쪽까지 라인을 맞추려고 좀 벽체 작업을 두껍게 해서 라인 정리를 쭉 해줬고요. 그러면서 여기 보시면 벽인 줄 아셨겠지만 도어입니다. 요것도 사실 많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히든도어로 되어 있어서 벽 같지만 이렇게 내 친구들이 놀러오면 너네 집 안방이 어디 있어? 할 수 있게 재밌죠? 이제 프라이빗한 공간을 벽 속에 이제 숨겨서 설계를 했고요. 그리고 거실에서 가장 잘 보여서 거실에서 설명드리는 건데, 이 집의 가장 큰 포인트가 바닥을 보시면 타일처럼 보셨을 수도 있으실 거예요. 계속 영상 보시면서 바닥이 비춰졌을 건데 이건 타일이 아니고 구정마루에서 나온 마뷸러스 제품의 마뷸러스 젠 600에 600각짜리 마루입니다. 보시면 얼핏 보기에 좀 타일 같고 해서 요즘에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타일보다는 당연히 뭐 금액대는 좀 낮으면서 느낌은 나고, 또 타일 대비 좀 따뜻한 느낌도 많이 나고 해서 요즘에 많이 선호하시는 제품군입니다. 자, 이 포인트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천장 보시면 기존에는 이렇게 간접 조명 박스가 따로 있진 않았었어요. 근데 이제 저희가 이렇게 날개를 만들어서 간접 조명 넣어드리고, 그래서 보시면 등박스 안에는 조명이 하나도 없지만 그래도 충분하게 조도가 확보되고 있기 때문에 은은하게 해서 사용하실 수 있게끔 잘 해드렸습니다.
양말 빵꾸 났다.
어디? 자, 현관입니다. 쭉 보시면 전반적으로 톤이 굉장히 비슷하게 되어 있어요. 입구 들어오시면서 보이시는 위치나 그 옆 벽, 그 다음에 공용욕실 앞에 벽까지 통일감 있게 쭉 다 감싸서 처리를 했고요. 보시면은 이쪽에 신발장 쪽에 안쪽에 보시면 들어오자마자 바로 보이는 곳에 우드로 오픈 수납장을 하나 만들어 놓고 안에다가 간접 조명 딱 넣어 놨는데, 지금 요 오픈 수납장 용도에 딱 맞게끔 DP도 너무 예쁘게 해주셔서 저희가 설계해드리고서 느낌도 너무 잘 살아 있어요. 이렇게 사용하시게끔 저희가 만들어 드리는 거고, 들어오시면서 다 수납장 도어로 돼 있으면 너무 답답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숨통이 트이는 공간 하나 설계해드리고, 그리고 이 가구 컬러에 맞춰서 쭉 다 필름 톤 맞춰주는데 중간에 이제 너무 답답하지 않게 여기도 거울 하나 톤 맞춰서 브론즈 거울로 맞춰서 하나 들어가지고, 여기서 라인 맞추면서 공용욕실 벽체 앞까지 다 통일감 있게 설계를 했고요. 그 다음에 현관에서 가장 이제 포인트가 될 만한 게 눈에 보이진 않지만 고객님께서 캠핑용품이 많다고 하셔서 넘어가. 그러면은 어떻게 끝내지?
넘어가.
자, 현관이었습니다. <laughs> 저희 공용욕실인데요. 자, 보시면 일반적으로 보시는 타일보다 더 커요. 600에 1200. 보통 600에 600각짜리 많이 쓰시는데 600에 1200. 두 배 더 크죠? 그래서 두 배 더 멋있습니다. 당연하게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졸리컷으로 다 마감을 했고, 보시면 여기 욕실은 뭐 다른 것들이랑 크게 다르진 않는데 가장 큰 차이점이 천장 보시면 SMC 천장으로 마감했는데도 불구하고 천장에 간접 조명이 들어가 있죠. 보통 목공으로 천장을 제작하는 경우에 가능한 디테일인데 SMC 천장으로도 가능하게끔 저희가 연출을 했습니다. 그것도 궁금하시면 문의 주시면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여기에서는 더 설명드릴 것은 이런데 구석진 곳 보시면 타일 시공 후에 코너에 실리콘 마감을 하게 되는데 아실지 모르겠어요. 그 실리콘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비초산, 그다음에 바이오. 해서 바이오 실리콘이 그런 항균 아니면 뭐 습이 많은 곳에 사용하게끔 특화되어 있는 제품인데, 그 중에서도 이제 아덱스에서 나오는 실리콘들은 색상이 많이 맞춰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타일 색상에 최대한 맞춰서 마감을 지어드렸습니다.
자, 안방 소개해드릴게요. 안방은 들어오시자마자 눈치채셨겠지만 침대 헤드를 제작을 해드렸어요. 침대 헤드가 이제 좀 색다르게 최근에 이제 필름 시공 많이 해드리는데 타일로, 지정 타일로, 고르신 타일로 이렇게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스위치 콘센트 침대 양옆으로 마련해드렸고 상단에서 이렇게 간접 조명도 나와요. 그리고 이쪽 화장대 쪽 와보시면 이 화장대가 지금 실제로 예쁘게 보여져서 제작인 줄 아셨겠지만 사실 이제 여기 요 뒷부분에 이제 수납장 부분만 제거를 하고 거울이랑 간접 조명 이렇게 필름 골 만들어서 하는 것까지만 저희가 만들어 드린 거고, 요런 서랍장이라든지 옆에 있는 수납장들은 필름 리폼해서 이렇게 느낌을 내드렸습니다. 예쁘죠? 네. 다음은 바로 이어서 안방 욕실 소개해드릴게요. 또 제가 좋아하는 또 조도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여기는 요런 약간 다크한 톤의 돌질감이 살아있는 타일을 고르셨어요. 그래서 그거랑 잘 어울리는 블랙 파티션, 아니? <laughs> 다크 그레이 파티션 설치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조적 샴푸 박스 만들어드리면서 간접 조명도 넣어드렸고요. 이렇게 샤워 공간에는 보통 이렇게 타일 한두 개 정도로 단차를 만들어드려요. 되게 얼마 안 돼 보이지만 그래도 샤워하면서 이게 요 턱, 요 두께만이라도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가 있더라고요. 제가 써보니까. 네, 그래서 항상 이렇게 샤워부에는 단차를 만들어드리고 있습니다. 멋있어요.
2, 개, 서, 10, 대 신혼집 아파트 인테리어 소개를 마쳤습니다.
러, 해, 선, 평.
와!
저희는 다음 또 예쁘고 편안하고 <laughs> 재밌는 현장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